이렇게 됐지? 이 부분, 이 살이 봐봐. 이렇게 쑥 들어간 부분이잖아. 이렇게 봐봐요. 지금 쑥 들어갔어, 완전히. 이런 경우는 먼저 빗으로 이렇게 그 부분만 이렇게 걷어내. 봐봐. 이렇게. 지금 제비치료가 있는 부분이야. 그래서 이렇게 딱 걷어서 이렇게, 봐봐. 많이 없앤 다음에, 그렇게 한 다음에 튀어나오고 튀어나오고 들어갔으니까 이 머리 양쪽 여기 부분을 딱 잡아 눌러, 이렇게. 누르면 이 안에 이렇게 튀어나오거든. 봐봐. 그러면 밑에 것만 스윙을 해, 이렇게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응, 좀 그나마 됐잖아, 좀. 아까 까맣던 게. 그리고 나서 어때? 옆에 머리를 제비치료가 있는 부분 어때야 돼? 이쪽은 좀 깔끔, 낮게 깔끔 쳐야 돼. 봐봐. 이렇게. 그래야 이쪽이 좀 답이 나오지. 눌러가면서 봐. 눈으로 누르면 튀어나와, 이렇게. 눌러가지고, 날 이쪽 날로. 봐봐. 이쪽 날로 돌려서 봐봐. 이렇게 하고, 또 이쪽 날은 어때? 반대쪽 날로, 이렇게 봐봐. 이쪽 반대쪽 날로 잡아서 스윙을 해야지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양쪽을 분화시킬 수 있지. 좀 더. 이렇게 하고, 이쪽도 마찬가지로. 이렇게. 이렇게 돼야지. 이런 느낌으로. 응? 이쪽도 마찬가지로 잡아서, 딱 치고. 라인 봐봐, 라인. 요 라인, 아까부터 보니까는 좀 처지잖아, 지금. 봐봐. 잡아서 이게 이렇게, 이렇게 올라가야지. 자르고, 봐. 이쪽이 들어줘야지, 이렇게. 이렇게 가야지. 이렇게 올라가야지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올라가고. 반대쪽 마찬가지로. 좀 더 올라가야 돼. 이렇게 위로. 이렇게. 이렇게 돼야지. 응. 네, 됐죠? 이쪽도 마찬가지로. 그 다음에 이쪽 라인 잡아서 이 라인 그대로 해서, 거기서 잡아주고, 라인 여기 잡아. 그 다음에 그런 날을 자르고, 그 다음에 연결하고. 까맣다. 아직 그래도 까맣잖아. 머리 계속 너무 깊이 들어가서. 이 부분. 더 자르고 싶으면은 한쪽 날로 이렇게 이 끝에 부분 있잖아, 여기. 끝에 부분 있잖아, 끝에. 이걸로 걷어내. 꼭 가위 킬링으로 있잖아. 킬링으로 치는 느낌? 끝으로만 이렇게 스윙을 해봐. 이렇게. 이렇게. 이러면은 그 부분이 머리 뭉친 부분이 많이 없어져. 그죠? 많이 없어졌죠? 응. 응.